예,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원고 파일을 통해서 출판사에 투고하는 단계가 있었는데, 이를 소개하기 전에 제가 처음에 이번 현존하는 네이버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메일을 보냈는데, 메일을 보내기 시작하면서 처음에 공저를 신청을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자기계발서를 집필하고자 했는데, 제가 이전에 제가 블로그 활동을 하다가 공저자를 모집한다는 한 블로그 포스트를 발견함으로써 제가 책을 내고자 하는 의도로서 공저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전에 집필한 원고들 중에서 기획하려는 분야와 적합한 원고를 발췌해서 제가 투고를 한 뒤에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후 답장이 왔거든요. 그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첨부 파일 원고도 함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공동저서의 취지와 방법 내용을 이렇게 소개해 줬는데 이를 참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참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신청하면서 소개를 했는데 이제 잠시 모자이크 처리가 되었네요. 다시 모자이크.
또 너무
처음 이건 제가 소설과 성경 예언만 집필 해오다가 처음 자기개발에 눈을 뜨기 시작하면서 제가 어떻게 보면 이것은 우연한 기회가 된 거죠. 내가 생각했던 주제와 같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원한 거 자고 싶으면 자. 아침에 자고 싶다고 그랬잖아. 쉬어. 자고 싶다더니 왜 안 자?
어디 있어?
그래 아침에 투정. 응? 자고 싶으면 이불 저거하고 자.
닭은, 예? 닭은 살 필요 없어.
응?
닭은 살 필요 없다고.
응.
이 다 있는데 뭐 고기가 없어야 말이지.
응. 아.
그나저나 술은 사와요. 좀.
응?
얼른 문 닫아.
그런데 집필하려는 과정에서 걸림돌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그 원고를 집필한 뒤에 이 후기를 본 카페, 아니 여기 기획했던 책쓰기 학교 카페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다 첨삭해서 후기를 그것도 카메라로 찍어서
또는 뭐.
뭐 카페에서 첨삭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제 저걸 다 이제 담아놔야지.
그런데 그것도 당시 프린터가 없어서 그 종이 원고로 출력을 해서 또 첨삭을 해야 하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한창을 전전긍긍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스캔을 해야 되는데 그런 기능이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거는 차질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이 양말을 개미처럼.
근데 뭐 아까 때문에 카메라는 이 휴대폰에 있는 카메라를 사용했었으니까요. 지금도 이를 통해서 뭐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상황이 한창 이것을 그러다 보니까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네요. 이 덮어쓰기 기능이 있어서 여기 샘플 원고도 이렇게 있는데 일단 제가 그거 사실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어떻게 했
이 속에 또 뭐가 들었어? 일로 와봐요. 예?
뭐?
요 위에 보이질 않아서.
과연
일로 와봐. 이거 올려놓는데 거기 뭐가 있는데?
어?
여기.
뭐?
여기 뭐가 있어?
어, 거기 있어, 거기.
뭐가 있어?
컵도 있고, 그것도 당신 약도 있고.
아니, 약은 있는데 약 옆에.
컵 있어, 거기.
무슨 컵?
종이컵.
아, 아이고, 좀 이렇게 밀어. 있는지를 몰랐어. 이걸로. 자, 이거. 약은 거기 놔둬야지. 응. 없는 줄 알고. 뭐가 있어서 자꾸 안 들어가. 자. 그건 올려놔. 거기 놔둬야지. 10개씩 꺼내 먹어. 됐어요. 응, 이것도 보여. 그렇게 놓으면 보이지. 하나씩 넣어야지.
아니, 이건 이것째 그냥 놓고 먹어.
응?
이건 이것째 그냥 놓고 먹어.
근데 결과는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럼.
제가
뭐
내려놓고 먹지 그럼.
새로운 그릇에 옮겨봤자. 근데 10,000원어치 어, 많네.
응?
10,000원.
많지, 많아요.
생각보다 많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제가 계속 이거 실험을, 이 문제로 실험을 하다 보니까는 결과는 나중에 제 원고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서는 사실상 좌절되었지만 그 이후로 개인 출판을 통해서 원고를 다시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다음 원고로 해서 받겠습니다.